안녕하세요, H모터스입니다. 자, 금일 웅장한 롤스로이스 차량이 저희 매장으로 입고되었습니다. 자, 이 차량은 타업체에서 심각한 오일을 일단 진행할 수 없어서 약 두 군데를 걸쳐 저희 매장 H모터스로 입고하게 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외관은 웅장하지만 상부 오일팬에서 엔진오일이 심각하게 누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잠시 후 자세히 보시면 엔진 미션 이어지는 부분에서 누유를 확인할 수 있지만 매뉴얼을 확인해 보니 오일팬에서 누유가 되고 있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보시기에 그냥 탈부착 작업으로 보시겠지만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파트는 센터에 문의를 하니 없네요 라는 답변, 그리고 세부적으로 확인을 해보니 롤스로이스 고스트는 N47R 엔진을 사용하고 있으며 BM7 시리즈 차량과 동일한 엔진으로 확인을 하고 BM센터의 파트 주문 후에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자, 보시면 하부팬과 오일펌프, 상부팬 순으로 탈거하며 공간이 협소한 관계로 주의하시면서 탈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오일팬을 탈거하고 오일팬 내부 오염물질을 세척 후에 가스켓을 장착하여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때 미션 하우징과 댐퍼 풀리 하우징이 있기에 장착 시 조립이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듯 하네요. 기타 특이사항은 없으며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꼭 토크렌치를 사용해서 오일팬 고정 볼트를 조임 토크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작업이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고요. 자, 이후에는 차량이 좀 고급스러운 차인 만큼 내부, 외부 세차 후에 정상적으로 출고하였습니다. 자, 금일 미흡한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